Tap here. Do you need a receipt?
어, 예.
몇 시에 오래?
11시. 정석이. 여기서 기다리다가 같이 가면 된다는데?
여기. 어딜 가?
그 투어 같은 거나 봐. 왜?
뭐지? 뭐지? 이 나라 약간 왜 11시 시작할 거야?
응.
그러면 11시 바로 시작할 것 같은데 또 그것도 아닌가 봐.
아, 저거 신발 신고 들어가야 되나 보다.
아, 해주셨다.
Between these two prayers, in this country, we actually go for siesta. We sleep. Come on, please, squeeze in, squeeze in, squeeze in. Come. Come, so he doesn't come. You know, I always believe seeing is believing. So I always involve my people in a lot of things that
아, 다 이걸 찍어.
아니, 안
응. 응?
코란이라는 그 약간 그 어유 뭐야 그 뭐야 그 기독교로 치면은 약간 그 성경 같은 거.
그림이 있네. 성경 같은 거?
신건물.
와, 엄청나. 41도.
그
라스트?
라스트.
어.
얼른 갔다 올게.
응, 그럼 나도 갔다 와야겠다.
여기 있을게.
응.
진짜 뭐 먹을래?
어, 어제 피자 먹었으니까.
나도 파스타 먹을래.
어, 좋아.
파스타 아니면 파스타. 아, 파스타가 아니고 라자냐구나.
라자냐 먹을까?
라자냐? 좋아, 라자냐. Hello. 저기서 먹었어.
어떡할래?
저기서 먹을까? 저기 시원하던데.
그래? 그래, 그래?
뭐 마실 건 필요 없어, 저기?
그렇네. 음료를 안 받네. 저 안에 근데 음료 팔긴 하던데.
아, 그래? 뭘 먹을까? Can I see the drink menu too?
아,
아, 에스프레소, 마차.
아, 스무디 같은 거 있다.
난 콜라 먹을래.
어, 나도.
콜라? 어. 다이어트?
어, 좋아. 뭐 있어?
아, 다이어트 콜라. 어, two diet cola? 어, 근데 우리가 아는 그 콜라가 아닌데?
오, 그러게.
운전 중. <laughs> 어,
50,
사막 드라이버. 어떤가요?
빨리 도착하고 싶어요.
어? 어. 다시 울창해졌다. 어, 왜?
심란해서.
아니야, 괜찮아.
여기서 5분 더 들어간대.
괜찮아, 괜찮아. 3km 금방.
좋아. 삐진 게 아니라 속상해서 그렇지.
어? 아니야, 나는 충분할 줄 알았는데 점점 줄어들어갖고 불안해갖고 그랬어.
아, 그래? 자기가 나한테 눈치 주는 줄 알았잖아.
어, 아니야. 분명히 고려를 해왔는데 아니었으면은 저기서 우리 그거 이거 살 때 넣었을 텐데 충분하네 했는데. 우와. 우와. 아, 와.
보고 싶을 때 전화하면 되나?
어, 밥 하고 싶을 때 전화하면은 데리러 와서.
방 마음에 안 들면 바꿔준대?
방? 그 얘기는 안 해줄 것 같아.
그래?
근데 대부분이 다 그 one bedroom 방이더라. 괜찮아?
아,
아, 그래서 여기다 두는 거야. 아, 여기.
아, 고정이 안 되는구나.
아,
So, sir, please, this is the telephone here.
어, 예.
Can you give
우와. 우와. 아, 웃겨. 우와. 풍선이 너무 웃겨. 아.
와. Oh, hello. It's room 14? And can I get to the sandboard activity?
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보드가 맞나 봐. 딴 데 같아.
아, 여기도 뭐 있어.
그러게. 이것도 뭐지? 텐트 있어.
그러게. 모래 진짜 뜨겁다. 저기도 뭐가 있어.
아, 이거 내 자기 앉아있어 볼래? 사진 찍어줄게.
오, 앉아볼래? 내가 찍어줄게.
어, 갈 때 찍. 와, 뜨거.
왜? 모래가?
어.
We'll try first.
Little bit scared.
No, it's safe.
와.
Really?
Yeah, it's safe.
오, 이거.
Even kids are doing that. Yeah.
더 괜찮겠어?
어, 자기 탈 수 있겠어, 혼자?
근데 그게 두 개가 겹쳐 있는 것 같아. 그거 아닌가? 그거 들고 탈 수 있겠어?
이거 일단 뭐, 들고 탈 수 있을 것 같아.
엥?
아니야? 알겠어. 응?
어, 이거 괜히 한다 그랬나?
자기 그거 들고 탈 수 있겠어?
아, 자기 하는 거 보고.
아, 보고, 오케이.
Yeah. So just keep your.
와, 대단하다. 와, 대단하다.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와.
와, 어! 괜찮아? 어, 다시, 다시. 오. <laughs> 어.
下去那会儿才想起来，然后我说半录了半截。
오, 이거 꽤 많이 커, 돌아오라.
와.
밑에 대기하시던 아저씨는 없어지셨어.
응. 켰어?
응.
응. 조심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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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오케이. 오, 와, 좋았어. 와,
오, 안 넘어졌어.
오, 잘했다.
<laughs> 아, 어떡해. <laughs>
어, 아니, 내 입에서.
와우.
왜?
어머나. 아, 맞아, 우리 이러고 놀았는데.
맞아, 이러고 놀았는데.
그러고 보니까 나는 이거 왜 알람이 안 왔지?
태어난 지 10분.
그냥 놔두게?
어, 어디 앉았지?
그냥 안 들어는 건가?
어, 근데 편한 데 앉으면 될 것 같아.
저쪽 창가에 앉을까?
좋아.
왜 저녁이 없네?
여기서 먹을까?
저기 창가에서 먹을까?
창가 좋아. 여기?
괜찮아, 응.
응, 좋아.
여기 괜찮아?
어, 좋아.
왜 저녁이 아, 아. 이거 각 메뉴마다? 근데 이거 고르면, 아, 이거 메인을 고르면 요 앞에 못 고른다 했지?
응, 맞아. 메인이 여기, 여기 전체가 메인이고, 그다음에 에피타이저는 여기 전체, 여기 전체 하나, 여기랑 여기까지 하나, 디저트 하나.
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따로.
귀엽네. 한 잔에 딱 들어간다.
딱 들어가네. 그렇네, 딱 들어가네. 자기 것도 따라줄까? 시켰는데.
샐러드 시키지 않았어?
어, 맞아. 양고기 들어간 거.
인가 봐.
케밥이 원래 빵에 먹는 거 아닌가?
응. 이거 아는 거랑 조금씩 다른가 봐. 샐러드엔 술이 안 나오고.
약간 상식에서 벗어나는
얘도 이제 배터리가 없네.
사이드 있다, 자기야.
맛있겠다.